안녕하세요, 딘썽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예고했던 대로 위습의 원더베리, 아니 원기베리를 제가 해봤는데요. 다 같이 까볼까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자, 열심히 충전을 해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위습의 원더베리.
안 되잖아.
아, 근데 너무 비싸. 아, 자, 가보겠습니다.
어, 정, 정지가 안 돼.
고고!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고고싱! 일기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는데 이기 빅토리 비주얼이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한번 같이 까보도록 합시다. 처음 까는 거라서 이게 떨리네? 이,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렇게? 아, 사람들 좀 빨리 까던데? 까보겠습니다. 아! 아! 과자! 아, 네, 과자 나왔네요. 그 다음에 네, 중고차 예티 빠방. 제발! 호랑이! 제발! 제발! 아, 네, 슬라임 빠방. 아, 아, 예티 빠방. 호랑이! 호랑이 내 새끼! 아이고, 또 나와줬구나! Yes, yes, yes! 그 다음에 웰시코기, 아몬드 곰돌이, 아몬드 두 개가 나와줘서 경매장에서 은은이 두 마리를 구매해줬어요. 이십억까지 탕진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아, 팽, 팽이. 그래, 하나 더 남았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고! 숑! 아! 아, 뭐야. 팽팽이만 두 마리 됐어. 아, 아, 이게 뭐야. 아, 저 솔직히 두 마리 다 자석펫 뜨면 어쩌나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과한 기우였네요. 에스펫 두 마리 팽팽이 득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더 도전해볼게요. 에스펫이니까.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자, 네, 과자. 네, 조, 좋아요. 네, 과자, 네. 음. 어, 네, 슬라임 빠방. 아, 제발 떠줘야 될 텐데. 아, 슬라임 빠방. 제발, 제발 떠야 돼. 어예! 어예! 호랭이 또 떴습니다. 아, 차. 자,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떠줘. 제발. 제발. 한 마리만 더. 아, 네. 계속 차만 나오네. 아, 한 마리만 더. 제발. 아, 제발만 몇 번 하는 거야, 진짜. 제발! 아, 참. 제발, 마지막. 마지막 호랭이, 고! 아, 네. 아몬드 곰돌이가 나왔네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끝나면 진짜 물러설 곳이 없어. 제발, 제발! 아!
아, 이거 안 돼. 뒤졌어. 어떡해. 와, 뭐야 이게? 이십억, 아니 삼십억이 일억이 되는 마술? 아, 자, 자, 잠깐만. 아, 진짜 충격적이야. 음, 삼십억이? 여러분, 삼십억이 이억이 됐어요. 와, 너무 멋져. 한 번 더 해볼게요. 과자, 웰시코기. 아, 진짜 중고차. 오예! 은는이 나와줬어요. 자, 아, 이제, 아, 다행이야. 그래도 은는이 나와줘서 딱 평균 회귀. 자, 가볼게요. 이제. 아, 팽팽이에서. 아, 제발 자석펫 여기서 끝내게 해주세요. 여기서 내 지름을 멈추게 해줘, 제발. 여기서 멈추면 진짜 대박이야. 그렇지 않아요? 나, 나 저, 더 이상 지르지 않게 제발 여기서 끝내줘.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끝내줘. 제발. 제발. 아, 가자. 자, 가자. 자, 할 수 있어. 아, 너무 떨려. 진짜 너무 떨려, 이거. 어떡해.
아, 안 돼!
아! 안 돼. 아, 너무. 아무래도 운빨을 다 쓴 것 같아서 장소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다시 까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 아, 두 번째 차. 아, 제발. 아, 네. 세 번째 개. 먹이, 차. 아싸! 나, 나, 어, 대박, 연속. 아, 대박. 두 개 나왔으니까 이득이에요. 완전. 대박, 마지막에. 세 마리! 와, 한 세트에 세 마리 진짜 대박이네요. 아, 이제 뜨기만 뜨면 돼. 제발, 이제 떠줄 때 됐잖아. 이번에 운이 좀 좋으니까 뜰 것 같은데? 이번엔 자석펫, 자석펫 제발. 아, 제발 자석펫이요, 제발. 아, 네. S펫을 먼저 얻었네요. 아, 그래도 호랭이 한 마리 있으니까 한 번만 더. 진짜 마지막, 마지막 도전. 제발, 제발이요, 제발, 제발. 자석펫 갈게요, 진짜. 난 자석펫을 뽑는다. 내가 자석펫을 뽑는다. 제발! 네. 아, 이거 어떡해, 진짜. <laughs> 벌써 자석펫 샀겠다. 어떡해. 캐릭터 운이 없는 것 같아서 이제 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랭이만 떠라. 호랭이. 자, 호랭이. 아, 호랭이. 이번에도 한 세트에 세 개가 떠줬어요. 한 세트 더 까볼게요. 어, 네. 어, 네, 네. 네, 하나도 안 뜨는 거 실화인가? 네. 아무튼 평균 회귀 당했고요. 자, 아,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이번에 안 뜨면 어떻게 하지? 이 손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진짜 매접각이 시게 보이네요, 진짜. 아, 왜 안 올라가? <laughs> 왜 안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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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떨려. 해볼게요. 진짜 마지막이니까 내놔라, 진짜. 진짜 제발. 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방에 떠주세요, 제발. 원기님, 제발요, 제발요, 줘! 안 돼. 아, 아, 그래. 아직 에스펫이니까. 아, 네, 너무 슬프네요. 아, 참. 네, 참, 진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네요. 네. 진짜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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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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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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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막 가봅니다. 제발, 떠라. 이번에 뜨면 그냥 용서해줄. 아! 여러분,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진짜 패배. 진짜 완패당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너무, 너무 손해가 너무 크고 너무 현타가 너무 세게 와서 죽을 것 같아, 지금. 진짜. <laughs> 여러분은 죽어도 하지 마세요. 진짜 제가, 제가 진짜 진짜 말립니다. 진짜 메이플 오래 하고 싶으시면 진짜 원기베리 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제발 하지 마세요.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하지 마세요.
아, 약간 화나는데.
네, 다음 컨텐츠는 제가 길드원들이랑 루시드 보스를 갔는데요. 자, 루시드 보스 하는 법이랑, 자, 메리니 분들은 루시드라는 보스를 많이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뭐든 처음이 어렵잖아요. 루시드 잡는 방법을 위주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바람.
대충 루시드 공격 패턴이나 뭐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예, 진짜 루시드 할 때 소소한 꿀팁 정도를 가지고 올 건데요.
아리나 떴어 그거?
그때 저는 워낙 길드원 분들이 세가지고 참 나팔 부는 사람으로 <laughs> 갔는데요. 그래도 다음 이야기도 즐겁게 봐주세요.
바람.
그럼 모두 안녕! 다음에 봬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근데 원기베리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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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진짜 여러분 제발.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는데 진짜 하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laughs>
나르신 분. 오케이.